레다우 나왔다고 빵빵 터지는 거요? 역전 오징어에 알마도 뭐가 있었다 그러던데? <laughs> 침묵의 승광. 계란 그래픽 예술이에요. 진짜 오랜만에 삶은 계란을 비빔면이랑 같이 먹어봤거든요. 저는 삶은 계란 퍽퍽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새삼 고소하고 맛있더라. <laughs> 원래? 에이씨 모르겠다. <laughs> 와우. 어? 어? <laughs> 뭐야 씨. 뭐가 막 빵빵 터지네요. 야! 일어나! 넌 치사하게 다단히트로다가. 근데 나 왜 지금 방어구 상태가 이상하군요. 지금 나 화무 때 방어구잖아 이거. 으아! 이럴 수가. 하하, 놓치지 않는다. <laughs> 이게 다? <laughs> 너무 길다. 이런 일은 안 되겠구만. 역시 나의 방어구 세트가 필요한 거지. 아, 넘어지를 못해. <laughs> 아, 뭐야? 하나 저스트 가드 하고 반격 빼기로. 아, what? 뭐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아니, 있던 상처는 어디로? 오, 씨, 뭐야, 이거 어디 간다며. <laughs> 저스트 가드 하고 <laughs> 슬라이딩 배그. What? 그니까 이 녀석 자기 꼬리를 미끼로 쓰다니.
<laughs> 상처! 개방! 상처! 상처! 개방! 찌. 이 녀석 내려와라. 아주 건방지구나. 날개. 날개. 이게 다? <laughs> 엥. 흐접이구만, 그죠? 나의 치킨 복장에 힘을 발휘할 필요도 없었구만. 와. 매혹. 이거 참 한손검의 상대가 되지 않는구만. 내 폭발하는 랜스를 가져와라. 아! 오, 이게 피해죠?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아, 안 되잖아, 이거. <laughs> 이것마저 한손검이 우위인 거냐? <laughs> 저스트 가드, 방패치기, 평타. 이걸로 찔렀는데 다음에 가드가 안 돼? 이거 그냥 랜스 이렇게 그냥 가드한 다음에 방패 치는 것 때문에 가드 올리기까지 모션이 늘어져가지고 한손검 가드 반격백이랑 타이밍이 똑같구나 그냥. 아, 따다다다. <laughs> 역시 진정한 랜스는 한손검이었군요. 가드하고 시간이 굉장히 애매하게 남아가지고. 아, 뭐해? 아! <laughs> 가드 이후 후상황조차 한손검이 좋은 것 같아. 날개치기 맞고 장판 터지기 전에 회피로요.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아, 그러면은 굳이 날개치기를 막을 이유가 있느냐라는 뭔가 <laughs> 그냥 이렇게 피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럼 이럴 거면 랜스를 왜 쓰지? 약간 이렇게 돼버려요. <laughs> 아! <laughs> 이 녀석 몇 발을 쏘는 거야? 왜 안 되는 거냐고. <laughs> 상수. 다음에 넘어지는 버튼. 넘어지는 제발. <laughs> 좋았어. 이걸로 날개를 지금밖에 없다. 그렇지.
오, 생겼다. 넘어지는 못해. 그렇지. 다리를 때린 보람이 있었구만. 쉽지 않잖아. 아, 상처를 내려주셨군요. 제기랄 거. 아, 상처. <laughs> 그렇지. 뒤로 조금만 와. 여기에, 아, 겁나 짧네. <laughs> 그랬어. 그렇지. 에? What? 생겼다. 넘어지는 못해. 일단 회피로 공격력을 증가시키고. 네.
湧いてこ
<laughs> 마지막 공세는 박력이 넘쳤군요.
い。
어디 슬래시 X도 써볼까요? 있어봐야 뭐 굴러서 들어가서 다리 때리기밖에 안 되지만 말이죠. <laughs> 달라질 게 있나? 스트렉 어떻게 쓰는 거였지? <laughs> 씨, 뭐야. 이렇게 깔끔하게 피해진다고? 이리와. 그렇지. 아, 상처. 약점. <laughs> 아, what? 아니, how? <laughs> 기절을 먹어버리다니. 그렇지. 에? 상처 난다, 여기. 내가 알아! 여기 상처 달려고 해. 에이씨. 아. <laughs> 그치? 소리 나잖아. 아이, 검판정 왜 이러냐. <laughs> 왜 너에게 닿기를. 제기랄. <laughs> 빼다 못해 못해. 드디어
この攻撃を
풀 릴리즈 한번 박아보고. 히히. 나정 충전 되고. 이걸 맞았어? 아유, 깨시 뭐야? <laughs> 깨시 경직 뭐야? 나보다 더 센데 깨시. <laughs> 아유, 그렇지, 깨시 잘한다. <laughs> 그렇지, 머리를 내주세요. 아, 이거까지 맞아줘.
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。
나 어제로 못해? <laughs> 그렇지.
モンスターを倒したよ。
이거라도 맞아줘. 그렇지. <laughs> 나 랜스보다 시원하다.
モンスター同士が争ってるよ。
아! <laughs> 이거를 내가 맞다니. <laughs> 남의 공격에 맞기 전문가. 자! 아, 한 번 더 구를까? 라고 생각했는데 느낌이 싸할 땐 구르는 게 맞지. 안 맞을 것 같은데? <laughs> 제기랄. 이건 항상 잘 맞더라 그래도. <laughs> 그러니까 내용물만 나오는 거. 꼭 저렇게 뇌절로다가 만든 음식들 그렇게 내용물만 나오잖아요. 관상용 음식이잖아요. 관상용 음식. 먹기 불편해가지고 그죠? <laughs> 모으기 도중에 다 알아! <laughs> 이게 다?
回復が必要になったら使ってね。
그만. 얼굴에 상처. 그렇지.
이야. <laughs>
すごく怒ってる。気をつけて。
포격 무빙도 사용해주마. 야. 아, 날개 닿았다. <laughs> 그러네. 장비를 확인을 안 했네. 주유소에 고여있는 물 색깔이네, 그죠? 3세트 효과가 상시 공증에? 아, 얼마나 올라가요? 기초공 5%. 퍼센트로 올라가는 거면 세트 효과의 퍼센트면은 괜찮네요. 안 좋은 스킬이 붙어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. 5월 바란스 패치? 해보의 시간이 온다. 클레르 스킬을 하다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한층 더 몬헌의 스킬들이 심심해 보이네요. <laughs> 심심하구만. 옵션들이. 끝났어? <laughs> 어이, 준비된 건 이게 다냐? 더 줘. 이? 책을 <laughs> 약간 불편하게 있네. 별걸 다 만들었어 그냥. 캠프에 있는 거요? 직원에게 말해서? 뭐야. 아, 이거는 안 앉아지네? 알마의 테이블은 아무 의미도 없었잖아. 알마 전용이라? <laughs> 알마는 앉아있어요 그러면? 알마 테이블은 알마가 앉아요. 아, 그래요. 아, 책 읽는 거 완전 <laughs> 편안이네. 마시멜로 사슴 먹나? 먹는다. 저런 꼬치를 유기해버리다니. 뭐야. 이거를 손뼉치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하면은 something 아름다운 소리가 나나 보군요. 그러네. 오, 알마 저 앉았다. 아! 이제 뭐가? <laughs>